비슷한 것을 끌어당긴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그랬어요. 이거는 무슨 법칙이라고요?
끌어당기는 법칙.
끌어당김의 법칙. 내가 가진 생각, 감정, 에너지가 비슷한 것을 비슷한 것을 외부에서 끌어온다는 원리예요. 상대방이 짜증을 내고 심술을 부리거나 비판적인가? 그럼 지금 내 네 마음속에 네 마음속에 그러한 감정이 있거나 그러한 생각을 네가 넣었거나 그러한 부정적 에너지가 누구 속에 있다?
내 속에도 있다.